네, 저는 경남외국어고등학교 수업 시작을 앞두고 있습니다. 카메라 및 영상 테스트. 반갑습니다. 저는 프린스퍼 어학원의 최현웅입니다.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케이. 네, 오전 8시에 수업을 시작을 하고요. 이 수업은 온라인 수업입니다. <clears throat> 온라인 수업을 하는 이유는 학원에 오기가 힘든 굉장히 교통이 먼 학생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 경우에는 공부를 하는 학생들, 그러니까 켜놓고 딴짓을 하지 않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그런 집중력이 잘 되는 학생들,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게 굉장한 그 시간 효율과 어떤 에너지 효율을 제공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체계적으로 지금 거의 1년이 훌쩍 넘었네요. 1년 넘는 시간 동안 잘 진행해 왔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학생들도 그 시간에 일어나는 것을 루틴으로 하고 있습니다. 8시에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들어왔네요, 학생들. Hello, 반갑습니다. 예, 아침 시간 우리 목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Hello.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어김없이 이렇게 또 시간이 흘렀습니다. 또 피곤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기지개도 한번 쫙 펴고, 스트레칭도 쫙 한번 하고 이렇게 우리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제가 마이크를 하나 설치를 해서 요 음향 테스트 한 번만 해볼게요. <clears throat> 네. 아마 마이크가 변화가 있는지 없는지는 나는 이제 요렇게는 안 들어봐서 잘 모르겠는데 어떤 변화가 있으면 예, 저한테도 얘기해 주시면 예, 수업 그 콘텐츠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한번 네, 설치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꾹 누르고 네, 켜졌고요. 혹시 어떤가요? 좀 전에 저의 내 목소리가 들렸을 때와 지금의 좀 차이가 있을까요? 한번 문자로 피드백을 주시면 제가 모니터링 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요 마이크를 제가 세팅을 해서 말을 하는 겁니다. 만약 훨씬 더 잘 들립니다 라든지 좀 차이가 있다면 피드백을 주시고, 아니요, 아까랑 똑같습니다 라고 한다면 예, 저한테 피드백을 좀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케이, 마이크 테스트. 오케이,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자, 네. 일단 그 피드백을 좀 주세요. 예, 저도 체크를 하면서 예, 하나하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러면 화면 공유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화면 공유는 아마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녹화도 예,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Recording in progress.
네, 자, 일단은 그 어제 우리가 틀렸던 문제를 풀이를 했고요. 아마 이 부분은 파일 전송이 좀 늦었어요. 예, 그래서 아마 풀지는 못했을 건데, 예, 일단은 요거는 제가 과제로 주면서 다시 풀어오면 되겠고, 일단 이 부분 한번 예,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인데요. 어제 우리가 이런 말을 했었어요. 자, 이거는 제가 한번 지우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한번 더 읽어볼게요. 자, 왜 이걸 하느냐? 공부는 복습이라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예, 복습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차분하게 자기만의 공간에서 이제 진행돼야 되겠고, <coughs> 미안합니다.
그리고 머리가 맑아야 됩니다. 예, 그 눈을 편안하게 해야 되겠죠. 뭐 인스타나 쇼츠나 뭐 유튜브 이렇게 방해되는 요소들. 사실은 우리 군대를 간 제자들은 이제서야 그게 이제 독성 물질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아직도 모르는 학생들이 되게 많겠죠. 그래서 호주처럼 SNS 금지법 같은 것도 저는 대찬성이라고 생각하는데 어찌되었든 여기 2번 한번 보겠습니다. Concerning badly behaved and emotionally disturbed children who have neglectful or cruel parents, it has often been observed by psychiatrists that they insist that these bad parents are really good and blame themselves for the parents' faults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눈으로 따라가면서 어제 공부해서가 아니라 눈으로 따라가면서 동시다발적으로 이제 이해가 돼야 되겠는데, 자, 일단 한번 보면 concerning은 전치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복습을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예, 상당히 행동을 잘 못하거나 감정적으로 뭔가 좀 이렇게 그 disturbed children, 뭔가 불편하고 아픈 아이들에 대해서, 근데 이 아이들은 어떤 부모님을 있냐면 방임하고, 그러니까 neglectful이라는 단어는 이제 자녀를 돌봐줘야 되는데 돌보지 않거나 방임하고, 예, 그 다음에 cruel parents, 좀 잔인한 부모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잔인하다라고 하는 것은 학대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부모님들이 있는 아이들은 에 대해서 이 psychiatrist, 정신과 의사들이 어떤 부분들을 좀 목격하고 찾아냈냐면 이 아이들은 주장을 한대요. 바로 이런 나쁜 부모가 정말로 좋다라고. 그리고 blame themselves, 그들 자신을 비난합니다. 즉 아이들이 아이들 자신을 비난한다라는 뜻이죠. 바로 for the parents' fault니까 부모님의 잘못에 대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좀 세뇌 교육을 받은 그런 아이들이라고 보면 되겠는데 이 문장에서 어제 질문을 하셨죠. 예, 그 지칭하는 단어가 뭔지 모르겠다. 그래서 행동의 주체는 아이들이고요. 정신과 의사들이 아이들은 이렇게 행동한다. 첫 번째는 나쁜 부모를 사실은 좋은 사람이라고 우긴다. 네, 그리고 부모 잘못을 자기 탓으로 돌린다. 네, 그리고 주장하고 비난하는 아이들은 결국 아이들이다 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정리를 하면 방임적이거나 잔인한 부모를 둔 아이들은 그 부모가 사실은 좋은 사람이라고 주장하며 부모의 잘못을 오히려 자기 탓으로 돌린다라는 그런 내용이 되었습니다. 이게 진정한 복습입니다. 왜냐하면 복습을요, 안 합니다. 예, 복습을 사람들은 안 합니다. 왜 안 할까요? 귀찮습니다. 첫 번째는. 그죠? 귀찮고 두 번째는 한다 하더라도 대충 합니다. 부모가 하라 한다거나 아니면 학원 선생님이 검사한다거나 하니까 합니다. 그게 이해돼요. 그걸 아이들이 안 한다라는 것을 cruel하게 대처하면 안 돼요. 그걸 받아들이는 게 중요하고 지도하는 사람은. 근데 우리가 하면 되는 거예요. 일로 와봐. 우리가 시켜줄게. 복습시켜줄게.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중요하고, 그리고 여전히 우리나라 입시는 입을 전혀 열지 않습니다. 그죠? 입을 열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입을 열지 않기 때문에 입을 열라고 해야 됩니다. 그래야 단어도 잘 외워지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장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요거 꼭 머릿속에 기억하시고 진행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요거 복습 확실하게 이해되었다. 되었으면 완료라고 메모해 주시고, 만약 이해가 되지 않은 부분이 있다면 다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미션 시작하겠습니다. 완료되었으면 완료. 네, 제 앞에는 모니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습니다. 여기서 요 모니터를 보면서 네, 요 모니터, 요 모니터, 요 모니터, 요 모니터. 네. 자, 완료되었으면 완료 해주시고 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러면 13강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3강, 미안해요. 12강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입니다. 자, 2번을 똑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 지문은 syntax 12강의 2번입니다. 자, 진행하겠습니다. 자, 요 내용을 눈으로 보시고 주제를 찾으시고, 자, 메모해 드릴게요. 첫 번째, 주제를 찾으시고, 아, 목소리가 안 들려요? 자, 잠깐만요. 자, 잠깐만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들립니까? 목소리가? 목소리가 지금은 들립니까? 아, 그렇구나. 그러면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요거를 해주세요. 자, 요거를 해주세요. 고마워요. 피드백 고마워요. 그러면 자, 한 번만 더 물어볼게요. 지금까지 내가 했던 말들이 들리지 않았으면 yes, yes라고 써주세요. Yes. 하나도 안 들렸어? 그러면? 아하, 그렇구나. 지금까지 그러면 녹화된 부분들은 내가 한번 확인해서 보내줄 테니까 그걸 보세요. 예. <laughs> 자, 좋습니다. 예. 첨단 기계가 역할을 하지 못했네요. 예, 그냥 일단 요거는 예, 요 마이크는 이쪽으로 줌이 되는 거고, 예, 요 패드의 강의는 이제 이 마이크로 되는 건데 이게 안 들렸다고 하니까 예, 제가 예, 자, 알겠습니다. 아, 그래서 반응이 없었구나. 자, 요거 2번 요거 해주세요. 예, 요거 해주시고요. 자, 보자.
이것도 한번 다시 한번 더 체크해 보세요. 초록색이 아니라서 그런가? 자, 물어볼게요. 지금 들려요? 지금 들리면 네라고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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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은요? 자, 지금도 들립니까? 아, 지금, 그러면 들리는 게 좀 전에 내가 마지막으로 들려요 했을 때, 네 했을 때보다 더 잘 들립니까? 아니면 똑같습니까? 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프린스퍼 학원의, 아, 그렇죠. 이해됐어요. 이제 원인을 찾았어요. 훨씬 더 잘 들리죠? 예, 오케이. 좋습니다. 예, 결국에는, 예, 뭔지 이해했습니다. 예, 뭔지 이해했습니다. 예, 완전히 이해했어요. 네, 좋습니다. 예, 이대로 갈게요. 이대로. 자, 이대로 갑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요 2번을 주제를 찾으시고, 예, 피드백 고마워요. 더 나은 양질의 수업을 위해서, 네, 마이크 이런 도구는 투자가 필수적입니다. 근데 너무 비싸요. 예. 자, 일단 가볼게요. 소리 먼저 내세요. 자, 여러분들도 소리를 내셔야 돼요. 자, 먼저 소리를 내서 나한테 들리지는 않아도 돼. 예, 여러분 아침 시간이라 부담스러울 거니까. 그런데 소리를 내시고 주제를 찾으시고 표현을 찾으시고 어제처럼 중요한 문법이 뭐가 있는지 찾고, 예, 뭐 예습 중심 소재 이러고 가보겠습니다. 자, 오케이, let's go. 네, 자, 이제 잘 들린다라고 합니다. 자, 좋습니다. 체크해 놔야겠어요. 그죠. 네, 됐습니다. 네, 저도 소리내서 읽겠습니다. What appears more to the point is that the Korean educational system trains people to get maximum mileage out of such a native ability as they possess, and that in an informal sense, education in Korea never ends 라고 되어 있는데, 예, 결국 요거를 자, 일단은 네, 진행해 주시죠. 자, 기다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 요 조용함과 집중력으로 진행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했던 부분들 물론 좀 하고 있겠지만 예, 그거랑 이제 그렇게 공부를 하라고 제가 기다려 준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보겠습니다. 여기서 appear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Appear는 나타나다가 아닙니다. 무엇 무엇처럼 보이다라는 seem 있죠? Seem이랑 같은 표현입니다. 이 표현이 뭐랑 같냐면 seem이랑 같은 표현입니다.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to the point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네, to the point라는 표현은 핵심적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인데요. 더 핵심적으로 보이는 것은 이라는 뜻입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해석한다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중요한 사실은, 더 핵심은 이런 말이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주어가 what이고요. 주어가 what이고 동사가 is고 다시 that이라는 접속사로 연결되는 문장입니다. Korean Educational System, 한국의 교육 제도가 trains, train은 기차가 아니죠. 예, 바로 훈련시키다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을 훈련시킨다. 근데 to 하도록 get maximum mileage. 자, 관용적인 표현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마일리지 하게 되면 뭐 비행기를 타거나 했을 때 결제를 했을 때 이제 돌려받는 하나의 이제 포인트 제도를 마일리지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최대한의 마일리지를 얻도록 훈련시킨다라는 말은 뭐냐면 최대한 활용하다, 최대 효과를 얻다라는 표현입니다. 예, 이 표현이. 그 다음에 out of라는 표현은 바깥에서가 아닙니다. Out of는 많이들 나오는 from이라는 단어의 동의어로 무엇 무엇로부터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such native ability가 나왔는데 예, 이것은 예, 바로 타고난 능력입니다. 우리가 native native 하니까 아이들이 이제 혼동하는 게 원어민이라고만 얘기하는데 그거는 토종의라는 뜻이어서 자기 나라에서 태어난 사람을 우리가 보통 native speaker라고 얘기하죠. 우리 한국인도요. 한국어 입장에서는 원어민이 보기에 우리가 native speaker입니다. 한국이. 알겠죠? 그래서 알겠죠? 그래서 as they possess. 자, 그들이 possess라는 단어는 possess 이렇게 발음하면 되고 have의 뜻이고요. 네, 그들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대신입니다. In an informal sense니까 예, informal이라고 하는 단어는 원래 이제 비공식적인이라는 뜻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비공식적인 의미에서는이라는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공개적인 석상에서 얘기를 하지는 않지만 그냥 암암리에 사람들의 머릿속에 어떤 의미가 들어있느냐. 한국 교육은 결국 끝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사실 이 2번 지문은 대단히 포장을 많이 한 거다. 한국 교육을. 예, 사실 좋은 면도 분명히 있죠. 산업화 시절 우리 사회는 경제개발 5개년 계획에 따라서 붕어빵을 찍어내듯이 착착착착해서 엄청난 한강의 기적을 이루어냈습니다. 물론 그 부분은 대단히 인정받아야 될 것이고 대단히 중요합니다. 근데 우리는 보통 시대에 맞는 걸 가야 되잖아요. 근데 안타깝게도 지금 시대에 21세기 AI가 나온 시대에 학교 교육은 안 맞다. 절대 안 맞다. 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2번 지문은 해석을 하고 끝이 넘어가면 안 돼요. 자, 핵심. 한국 교육의 특징은 능력을 극대화시키고 평생 교육을 하는 그런 문화다라는 게 이 글을 한 줄로 요약한 코어 메시지가 되겠고, 그리고 이제 그 교육의 두 축이 있습니다. 그죠? 바로 하나는 잠재력을 끝까지 끌어내는 시스템. 그 다음에 학교 교육으로 끝나지 않는 평생 교육 과정. 이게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글을 쓴 이유까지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썼을까? 한국 교육이 단순한 지식 전달이 아니라 능력을 극대화하는 그런 시스템임을 설명하고 있고, 그리고 한국의 교육이 갖는 이제 특별한 메시지가 있죠. 사실 우리 한국 교육은 올림피아드뿐만 아니라 뭐 물리 이런 쪽에서 엄청나게 두각을 드러내는 사람들이 많지만 노벨상을 못 받는 이유는 그런 한국의 특유의 문화 때문인 것 같아요. 일본도 노벨상이 있고 대다수의 나라가 노벨상이 한 번씩 나오지 않습니까? 네. 예. 알겠죠? 이런 부분들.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면 된다. 자, 질문. 방금, 오, 좋습니다. 지금 답변이 왔어요.
그렇지, 맞습니다. 네. 타고난 능력을 최대치까지 훈련시켜준다. 아주 좋아요. 네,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바로 풀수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했던 것도 복습을 꼭 하셔야 돼요. 2023년 4월 학평 21번 문항에서 이제 요거 틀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거죠. 우리 뇌는 자기의 생각이 틀리면 그 사실을 수정하기보다는 상대방을 이상한 사람으로 만든다. <laughs> 이게 고등학교 3학년에 나오는 모의고사의 핵심이었습니다. 예, 말했죠. A 운동 잘하는 애는 공부를 안 할 거야, 혹은 못 할 거야. 이렇게 누군가가 고정관념을 갖고 있는데 갑자기 그 친구가 손흥민 선수 보세요. 독일어, 영어, 스페인어 다 하잖아요. 물론 정도의 차는 있겠지만 그 뭐예요? 지능이 엄청 좋은 거죠. 머리도 좋은 거고 노력도 많이 했을 텐데. 그러면은 우리는 아, 그 사람이 잘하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글에 따르면 실제로는 잘못이 없는데 뇌가 예측을 실패했기 때문에 불편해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뜻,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에는 우리의 뇌의 어떤 하나의 편향적인 스타일에 대해서 나타낸 거다. 이것도 복습하고 넘어가야 되겠죠. 왜냐하면 지금 그대들이 가야 될 길은 어떤 길입니까? 안타깝지만 수능입니다. 수능에서는 많은 소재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뇌는 대단히 많이 나오는 거니까 꼭 기억을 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풀수록 예, 이쪽 들어갈 텐데요. 자, 예, 정보통신 미디어 기술 27일차 입니다. 2023학년도 3월 학평 39번이고요. 예, 외고에서도 출제가 많이 되었던 지문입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Recording stopped.
네, 지금 이것이 프린스퍼 학원에서 그 줌, 즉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하여 수업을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지금 시간이 그 8시 28분인데 학생들이 이 시간에 일어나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고, 사실은 뭐 이런 프로그램은 꼭 수업, 이런 문제풀이나 내신 혹은 수능을 위한 수업뿐만이 아니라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 일찍 일어나는 새가 먹이를 잡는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Early bird catches the worm이라는 말이 있는데 일어나서 독서를 하고 조용히 줌을 켜놓고 독서를 하면서 외운 거를 이제 하는 그런 challenge 형태의 프로그램으로도 저는 활용을 하려고 합니다. 물론 학생들이 일어나기가 대단히 힘들다고 하는데 해야죠. 네, 지금까지 저는 프린스퍼 학원의 브라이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